사랑하는 사람의 마음을 읽어보기인데요. 오늘 이제 아내의 마음을 늘 알고 느꼈지만은 어, 삶으로 실천을 안 했습니다.
음.
그래가지고 요번에 이제 그 마음을 아는 거를, 아는 거, 느끼는 거를 어, 설거지 부분이거든요. 설거지를 했는데요. 뭐 다는 못했어도 그걸 또 힘입어서 또 열심히 또 더 많은 일들을 또 하고 또 어, 뭐죠?
음.
그 frequency도 더 올라가고. 그러니까 저는 단지 조금만 실천을 했을 뿐인데 그 제가 상상 외로 더 많은 변화가 또 일어나는 거, 그걸 보고 좀 놀랐고요. 또 한 가지는 본인이 최근 이제 예수님처럼 아들의 반응인데요.
음.
그전 같으면 혼적으로 아 이게 세상적 지식으로 정죄하고 하지만 할 텐데 그러지 않고 이제 예수님은 어땠을까 하고 이제 그냥 그거를 상황을 받아주고 그냥 인정해주고 그냥 포용해줬더니 내가 그 전에 하던 말은 제가 항상 육적으로 반응을, 반응할 때는 아빠 인격이 안 좋아, 성격이 제일 더러워, 잠도 잘 안 잤는데 요즘은 좋다고 <laughs> 껌딱지만 달라붙고 다녀요.
어.
요즘은. 그렇게도 많이 변했어요. 그러니까 아 이게 단지 예수님께 적용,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람, 예수님이 어떻게 할까라는 거를 생각하고 육으로 반응 안 하고 예수님의 마음으로 주는 마음으로 반응했더니 이게, 이게 확 바뀌는 거예요, 삶이요. 그리고 좀 많이 분위기도 바뀌고 그런 삶을 누렸습니다.
와.
감사합니다.
원래 안 그러셨어요?
아, 생각보다 저는 나름대로 한다고 했는데요. 그렇지 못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좀 그 전에 했던 그 영향 받았던 것도 있지만은 나름대로 많이 변한다 했는데 그래도 육적인 생각이 아무래도 많이 들어가죠. 감정적인 게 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아, 예수님이랑 어떻게, 어떻게 할까라는 생각을 더 한번, 한번 더 하니까 육의 반응이, 반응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예수님 마음으로 그 상황을 받아주더라고요. 그전 같으면 혼적으로 생각하면은 못 받아줬을 텐데 예수님이라는 생각이 딱 들어간 순간 그게 받아주는 거예요. 그 마음이 또 그게 되고요, 적용이. 그러니까 이 관념이 깨지니까 변하더라고요.
어. 아, 되게 이게 그런 게 예전에는 막 알아도 쉽게 되어지지 않았는데 지금은 그게 바로 좀 쉽게 되어진다는 것도 이게 되어진다는 거죠.
네.
어떻게 보면.
네, 적용이 돼, 적용이 되는 거예요.
예. 적용이 빨리빨리 되는 거.
삶에서 적용이 되고, 네, 선, 이제 선포기도 한 것도 이게 아마 영향이 있는 것 같아요.
네. 이렇게 생각이 자꾸 자꾸 이렇게 쉽게 바뀌고, 네. 그거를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.
네네.